잇팁을 flirting하는 법에 대해 정리해드릴게요. 잇팁 성향을 가진 연예인으로는 슈가, 해린, 에스쿱스, 지수가 있습니다. 잇팁은 냉철한 이성주의를 가지고 있는 유형인데요. 한번 마음을 열면 평생 그 관계를 유지한다는 잇팁의 연애 스타일에 대해 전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잇팁이 좋아하는 사람. 잇팁은 정확한 의사 표현하는 사람, 헷갈리게 하지 않는 사람, 사생활을 존중해주는 사람, 독립심이 강한 사람, 취미가 통하는 사람을 좋아하는데요. 논리적으로 이해할 때 헷갈리거나 오류가 생기지 않으며 잇팁의 개인적 자유, 사생활을 지켜주면 잇팁의 호감을 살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잇팁이 사랑에 빠지는 순간. 잇팁은 자신감 넘치는 상대의 모습을 본 순간, 어딘가 비밀이 있는 듯 신비한 아우라를 느낀 순간, 스스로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가는 것을 본 순간 심쿵을 한다는데요. 여기에 팁을 드리자면 왠지 모르게 끌리는 매력적인 상대, 그리고 혼자서도 잘 지내는 상대를 좋아하니 이 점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 잇팁의 flirting. 잇팁은 좋아해도 확신을 갖기 전까진 티를 안 내는데요. 하지만 몰래 휴대폰으로는 염탐을 아주 잘한답니다. 또한 상대에게 완전히 집중을 하니 이 모습이 보인다면 당신에게 호감이 있는 거예요. 네 번째, 잇팁의 연애 스타일. 잇팁은 서로를 만났기에 각자의 삶을 더 열심히 살며 존중하길 원하고 로맨틱과는 거리가 멀어 현실적인 연애를 추구합니다. 또한 연애를 해도 개인적인 시간과 독립적인 공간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잇팁과의 썸, 연애 주의사항. 잇팁에게는 집착, 닥달, 요구, 비난은 금지예요. 또한 잇팁은 현실적인 사고의 끝판왕이라서 잇팁의 말에 상처를 너무 받지 마세요. 혼자 있는 시간과 공간을 존중해야 하며 독립성을 인정하는 연애 방식을 이해해야 하니 이 점 유의해주세요. 여섯 번째, 잇팁이 좋아할 만한 선물. 잇팁은 엉뚱하고 직설적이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묻고 선물하는 편이 가장 좋긴 합니다. 그러나 깜짝 선물을 하고 싶다면 혼자 즐길 수 있는 전시회나 맛집, 그런 곳에 쿠폰을 추천드려요. 6가지 공약 잊지 마시고 잇팁과의 연애 성공하길 바래요.